아, 역시 시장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.
맛있는 것도 많고 확실히 가격도
저렴하고.
아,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? 근데 제가 아는 분 같아요.
어? 누구시지?
아, 한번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의원님.
씨, 여기 왜 왔어?
아, 저희는 지금 촬영하러 왔습니다.
어, 그랬구나.
어떤 오셨어요?
나는 반찬 좀 하려고.
반찬.
반찬. 어떤 반찬 하시려고요?
여기 제일 많은데 그래도 뭐 멸치볶음이 최고 아닐까?
멸치볶음.
맞아요.
아, 저도 먹고 싶어지는데.
그럼 저희 한번 사장님한테 요즘 어떤 게 제일 잘 나가는지 한번 여쭤보러 들어가 볼까요?
네, 좋아요.
가봅시다.
갑시다.
이렇게 우연히 만나 함께하게 된 세 사람. 한 사람이 더하니까 시장 구경하는 재미도 더해졌어요.
얼마예요?
여기 한 대로 6,000원.
한 대로 6,000원.
나는 일단 한 대.
하나만.
응. 수현 씨는 내가 해서 반찬 줄게.
네네.
내가 해서
아, 좋아요.
손이 얼마나 크신지 그냥 잡히는 대로 봉지에 담아주십니다.
전통시장에서는 현금보다 좋은 게 온누리 상품권이라지요. 사장님, 이 원당시장에서 장사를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
지금 한 25년 됐어요.
25년.
청춘이 다 갔어요.
이야, 25년 하셨으면 지금 한 40살 정도 되셨겠네요.
눈이?
네.
눈이?
<laughs>
그럼 25년 전이랑 지금이랑 좀 많이 변화된 게 있을까요?
젊은 층이 많아지니까 이제 아는 게 많잖아요.
네.
그러니까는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물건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. 근데 제일 불편한 거를 화장실, 주차장.
화장실, 주차장.
그것 때문에 여기를 많이 못 오겠다.
그럼
나 오늘 멸치 사러 왔는데 지금 민원도 받아야 되는 거네.
아, 우리 멸치? 아, 우리 멸치
이럴 때가 기회입니다.
네.
건의사항을 저희 의원님께 이렇게 한 번씩 얘기해 주시면은.
네. 머릿속에 딱 넣고 주차장하고 화장실하고 네, 좋은 방법 찾아가지고 사장님한테 예쁨 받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최고. 진짜로. 진짜로요? 말로만 하면 안 돼요?
저는 행동으로 합니다.
아, 믿어도 되나요?
<laughs> 네.
<laughs>